태양, 달이. 오늘은 대공원 반려견 놀이터 왔습니다. 아, 좋네. 일요일날 아침. 음, 둘이 맞다. 저, 놀아. 빨리, 다리야. 어? 애 키우느라 고생 많다. 마음껏 좀 놀아. 옳지, 치, 태양, 다리, 훗, 엿. 옳지. 야, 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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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 어디 갔어? 이거 공 없나? 공! 공 어디? 다리 아니, 공 잘 놀잖아. 보자, 공이 어디 갔어? 공이 없어? 공이 없어? 우리 다리 공이 없네. 공 갖고 놀아야 되는데. 여기는 대형견, 소형견. 공이 없어? 야, 뭐 아무것도 없네. 저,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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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태양, 다리 빨리. 어? 다리야, 이리 빨리. 둘이 장난치고 놀아, 빨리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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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<laughs> 치, 치, 이름에 치, 이거 없네, 아무것도 없네. 놀 깜지 없어, 어? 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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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양. 태양. 에헤이. 다리. 다리야, 이리 와. 다리, 이리 와. 우리 다리, 어? 국견 혈통, 순종, 토종. 꼬리 봐, 딱, 어? 말린 꼬리, 딱, 표준. 부채꼬리, 말린 꼬리. 체형, 야. 체형, 두상, 아, 야, 다리야, 다리, 얼굴 좀 보자, 어? 성품 좋지, 어? 아유, 다리, 오대손, 탄호의 오대손, 야, 블레탄 오대요, 어. 대길이, 대길이 직녀, 창원의 대길이, 종견이, 어, 태양.
어, 달이 멋있다. 육아도 잘하고 있습니다. 지금 우리 태양은 저 까칠이, 어? 또 나와, 이리 나와, 태양 빨리. 다리. 순놈은 그냥 사자기 냄새 맡고 영역 표시만 하네 저거. 아유, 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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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쯔.